진짜 맛이 똑같아. 미쳤어. What?
예? 냄새가 되게 이상한데? 이것도 약간 <laughs> 잡종인데, 잡종?
안녕하세요. 코미디언 폴서울입니다.
안녕하세요. 러시아에서 온 에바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우! 예, 러시아. 어, 좋아요.
어우!
더워요. 맞아.
와우.
No.
오, 탄산음료 안 먹어요?
No, no, no. 왜냐면 그 버블 때문에 배 아플 수도 있으니까 많이 안 먹어.
어,
조금, 조금만 먹어. 아고 설탕 다이어트 해봐야 돼. 내가 요즘 퉁퉁해. 에바 진짜 날씬해. 내가 진짜 에바처럼 맞아.
미네랄 워터로.
아, 솔직히 말하면 사이다 나쁘지 않아.
좋아하는 탄산음료?
가끔씩 식당에서 사이다.
저는 약간 웰치스 포도맛 아니면은 코카콜라.
아, 어렸을 때 오렌지 크러쉬.
아, 캐나다 음료예요?
아, 캐나다 아마 미국에서 온 콜라인데 근데 오렌지 맛, 근데 다 가짜 맛.
어허.
맛있어?
약간 환타 같은 느낌인가 보다.
아마 아마.
러시아는 탄산수는 되게 많거든요? 탄산음료는 거의 코카콜라 아니면은 뭐 환타, 웰치스 많이 섞어 먹어요.
맞아 맞아. 캐나다.
아, 진짜?
진짜? 설마. 안 믿어.
방금 알아낸 건데 파인애플이 환타 이거 오렌지보다 칼로리가 엄청 높아.
오케이, 미리 공부합시다. 설탕이랑.
아무튼 빨리 먹읍시다.
오케이 오케이 내가 과학자. Alright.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Oh no. Alright, let's do it. Uh, 사이즈는 체크.
어, 늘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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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려.
아, 오케이.
안 그러면 머리 터져. 입을 막어, 입을 막어. 마스크를 쓰는 거야.
Let's go. Okay.
음흠. 어우, 내가 따는 게 제일 힘들어. 이거 따다가 손톱 여러 번 부러뜨렸었거든요.
맞아. 위험해.
아주 짜증.
오, 어, 소리 좋아.
소리가 다 똑같지? <laughs> 장, 장난하노.
내가 이 소리 들면 아마 코카콜라 제로 있나 봐.
어, 소리로 맞춰봐, 소리로 맞춰봐. 와우.
<laughs>
자, 마시세요. 여기 조심, 조심. 자, 난리 치지 말고. 어, 예, 예, 예.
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one shot? 아니, 오케이.
어, 원샷 해봐. <laughs> 사이다 맞나요?
아, 사이다.
사이다 맞을까요?
사이다, 사이다. 냄새, 냄새 너무 사이다 같이.
진짜?
사이다.
진짜 사이다 맞아요?
오케이, 사이다. 사이다, 사이다, 사이다 합시다.
사이다? 사이다.
컵 없어?
아니, 기다려봐요.
왜 컵 없어? 빨리 일해. 빨리 일해라. 어, 오케이.
자.
어? 어, 야, 과일 냄새나. 근데 그냥 몇 초 동안 과일 냄새 나는데 이제는 없어. 아, 미쳤어. 아, 판타 파인애플 몰라. 진짜 몰라. 오케이, let's go. 진짜 맛이 똑같아. 미쳤어. What? 맛이 똑같아. 이거 뭐야? <clears throat> 오케이, 다음 컷, 다음 컷. Let's go, let's go.
음?
아, no, no, 이거 파인애플.
아니야, 아니야, 설탕 냄새 세. 아, 파인애플, 파인애플로 이, 이거 환타 파인애플.
환타 파인애플.
진짜 이거는 진짜 진짜 백 퍼센트 확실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조심, 조심. 좀 많이 따랐어.
아, 와우, 모르는 맛이니까 오렌지 환타. Let's go. 오렌지 환타 결정합시다.
모르면 오렌지 환타.
Let's go, let's go.
뭘 어딜 그렇게 let's go를 하는 거야.
갑시다. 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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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붐.
어, 깜짝이야. 놀래라. 자,
아, 코카콜라 제로. 오, 코카콜라 제로 몰라. 오케이, 코카콜라 제로로 합시다. Let's go.
이건 제로 콜라. 오케이.
제로 콜라. 아, 몰라. 사이다. <laughs> 다시 사이다. <laughs> 진짜 몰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거 은근 재밌다.
아, 어려워. 이거 미쳤어. 이거. 아, come on.
사람 놀리기 재밌네요.
아, 더?
자, 이제 마지막이야.
진짜 마지막.
어, 마지막, 마지막.
아, 내 생각에는 다 이렇게 섞이고 있어.
어, 이제 진짜 마지막.
내 생각에는 일부러.
아니야. 다 섞이진 않아.
와, no, no, 안 마실 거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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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거는 그 건강한 주스 있나 봐. 한국 같은데 건강한 주스, like 홍삼 같은 거. 근데 홍삼 아니야. 이거는 다른 것.
먹어봐, 먹어봐요. 먹, 어, 안전해, 안전해.
안전해? 음, 알아, 알아, 알아. 아, 주스? 아마 주스 같은 거.
어, 어디서 먹는 거예요?
근데 편의점에서. 어, 근데 기억 안 나. 어떤 과일.
맵쌀?
음.
맵쌀?
몰라. 몇 살 아니야? 뱃, 뱃살?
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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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쌀!
뱃살? 뱃살 아니야? 아, 살, 살, 살. 네네네네, 살, 살. 알아, 알아, 알아.
쌀이 들어가면 무슨 음료예요?
아, 어, 막걸리.
아, 진짜.
<laughs> 아무튼.
이것은 자, 이제 벗어보세요.
벗어? 어, 알겠어요. 하하, 장난. 아, yes! 쉽게, 쉽게 알아, 알아, 알아. 오케이, 근데 이름 몰랐어. 눈으로 못 보면 아마 추측하는 게 진짜 어려워.
근데 그래도 아마 안 섞으면 잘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Alright. 첫 번째, 어떻게 할까? 두두두두두. Alright.
이건 약간 나중에 술로도 해봐야겠다.
어, 좋아. 아, 첫 번째.
응? 환타 파인애플 향이 난다. 예?
<laughs> 이상하지?
섞었지? 어, 섞었어.
이상하지? 아, 진짜? 어, 아마도.
섞은 것 같은데 약간 환타 두 개를 섞은 것 같은 느낌이에요.
음. Alright, 두 번째 여기 있습니다.
오케이. 어, 콜라 냄새 난다.
따나나.
이건 그냥 콜라인 것 같은데.
그냥 콜라?
응.
Alright. 그 다음에
확실히 펩시랑 콜라랑 좀 맛이 달라. 팝콘이랑 먹으면은 콜라가 더 맛있더라고요.
alright. 세 번째.
예. 네? 냄새가 되게 이상한데? 이것도 약간 <laughs> 잡종인데, 잡종?
어때? 좋아?
아니, 맛이 없진 않은데 약간 아이스크림 그 막 스크류바 이런 맛 나요.
진짜? 아이스크림 맛? 진짜?
그러니까 아이, 그 약간 과일 맛 아이스크림 있잖아. 그 크림 아이스크림 말고 과일 맛 나는 아이스크림?
음.
근데 냄새가 되게 오묘해요. 계속 맡다 보면 이상해. <laughs> 약간 뭔가 그런 베리류, 베리 뭔가 딸기나 뭐 포도나 이런 느낌인데?
음. 오케이. 네 번째.
어? 콜라. 아까 콜라랑 어디 갔지? 아까 콜라? 아까 아까 내 콜라 <laughs> 내 콜라 내놔.
아, 아니 아니야. 움직였어, 내가. 움직였어. 아니야, 아니야. No, no, no. 없어졌어.
<laughs>
사라졌어. 그래서 어떻게 생각해?
그냥 콜라.
그냥 콜라.
응.
Alright. 그냥 콜라야. 그 다음에 이거는 다섯 번째.
예. 어디지? 이건가? 응. <laughs> 식혜? <laughs> 응. 식혜.
식혜. 오케이. 이거는 말해줄게. 맞아.
식혜는 탄산 타지 말자, 인간적으로.
예, 식혜는 너무 쉬워.
식혜랑 탄산은 안 될 것 같아.
이거 어떻게 생각해?
약간 환타 오렌지랑 근데 뭔가 섞은 것 같은데 일단 환타 오렌지.
음. 환타 오렌지.
응, 응, 응.
Alright. 오케이.
환타 오렌지랑 사이다인가?
오케이.
아니, 환타 오렌지, 그냥 환타 오렌지만 드신 것 같기도 하고. 저도 사실 환타를 많이 먹진 않은데 근데 일단 오렌지 향이 나긴 한다잉.
마지막.
이게 뭔가 되게 많이 섞여 보인다.
야호.
이거는 환타 오렌지랑 사이다. <laughs> 아니면 물. <laughs>
아니, 물. 아, 맞아. 물로 했으면 좋겠다. Well, you know what?
끝난 거야? 이거 은근 재밌는데요?
끝났어요. 그치, 재밌지?
어.
사이다였을 때 콜라라고 했어.
아, 진짜?
예, 그 다음에 이거는 새로운 것이었어.
오, 신기하다, 이건.
그래서 그, 그, 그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크림 맛.
김치 에너지. 그래, 그 무슨 이상한 맛. 되게 독특하다. 아, 이게 이거구나. 되게 인스, 인스타인가 어디서 봤어.
이거는 이, 이, 이상해.
그치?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
이거는 김치 맛 아니야.
김치 맛은 확실해.
이거는 김치, 김치 이렇게 그림으로 나오는데 김치, 김치 맛 하나도 안 나와.
<laughs> 김치, 왜 김치지? 그래, strawberry flavor 얘기했잖아요. 베리류라고.
아, 근데 내 생각에는 그냥 김치 맛으로 했으면 좋겠다.
딸기, 딸기. 미친 거야? <laughs>
No, 아니야, 진짜. 여러분, 여름 더운데 이런 설탕 많이 들어가는 음료 너무 어, 마시지 말고 상상으로 해보세요. 예.
눈 가리고 탄산수를 드세요.
맞아.
건강하게.
여름이니까 다이어트 해야 돼요.
맞아.
아마 이, 물 맞아.
근데 물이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물쟁이.
물쟁이.
아니면 물쟁이. 여기 물쟁이.
멈춰!
오케이, 여러분 사랑해요. 구독, 좋아요, 댓글 이렇게 어, 제일 좋아하는 음료 뭐예요?
맞아, 탄산음료 알려주세요.
알려주세요. Cheers.